삼 번 멜라토닌. 멜라토닌이 멜라토닌이지 뭐. Help 다음에 동원 바로 나왔네. 당연히 to동원이 된다는 건 당연히 알아야 되고. 자, 멜라토닌이 조절하는 거를 도와준다는데 뭘 조절해? 타이밍. 타이밍은 타이밍이지 뭐. 타이밍 조절해 준대. 아, 요 when이 어렵구나. 관계부사 the time when에서 the time을 생략 가능. 생략 가능이 포인트가 아니라 그러므로 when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그게 결론이지. 이거를 때, 순간 으로 해석해줘야 된다는 게 포인트지. 그러면 수면이, sleep이 발생하는 순간의 타이밍을 멜라토닌이 규율해준다. 조율해준다. 수단은 당연히 ing. 뭐 시스템적으로, 그러니까 체계적으로 그런데 제껴. 자, 멜라토닌이 수면의 타이밍을 조절해준다. 신호를 보내줌에 의해서. 근데 무슨 신호를 보내주느냐? Darkness. 어둡다 라는 그런 신호를 보내준다. Throughout. Throughout이랑 through는 똑같지. Throughout이 좀 더 철저한 느낌을 줄 뿐. 무엇을 통해? The organism. 또 organism이니까는 그 유기체. 유기체라고 한 건 이게 사람만, 이 멜라토닌 얘기가 사람한테만 적용되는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를 해버린 거지. 이때 유기체라고 하는 것은 이게 개면은 개, 사람이면 사람, 그거를 통칭하기 위해서 유기체라고 해버린 것이지. But, 그러나 멜라토닌은 has little, 오, 요거 시험 문제 나오겠다. 그지? 없으면 없는 거지. A little이 문법적으로 맞느냐? 어, 문법적으로는 맞다. 문법적으로는. 근데 의미적으로는 얘랑은 반대다. 왜? A가 없으면 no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나 멜라토닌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지 않아. 어디에 대해서? 잠 그 자체의 generation, 생성. 그러니까 멜라토닌 자체가 수면을 만들어내지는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지. 또 보충 설명. 이 mistaken은 거의 숙어야. 아까 그냥 거의 수- 그냥 단어지, 단어 이제. 잘못된 추정. 어떤 추정? 많은 사람들이 쥐고 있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거 have로도 상관은 없어. Hold 쓰기도 하고. 근데 hold를 더 좋아해. 잘못된 생각이다. 근데 뭐가 잘못됐다는 얘기야? 멜라토닌이 수면을 컨트롤 한다는 게 잘못된 생각이라는 얘기지.
이러한 distinction, 이건 차이. 뭐 distinction의 뜻이 차이니까 이 차이를 to make clear, make clear가 합쳐서 명확하게 만들다지. 이런 차이라고 하는 게 멜라토닌 그 자체가 잠들게 하는 건 아니야. 멜라토닌이 유기체한테 어둡다라고 하는 신호를 딱 줘가지고서는 수면 타이밍을 조절하는 거지. 그지? Think of A as B. 이건 우리 외워두라 그랬지? 이게 특히 of 빠, 이거 of 빼놓고 생각하지만, 음, 잠을 올림픽 백 미터 레이스라고 생각해보자. 멜라토닌은 is the voice of timing officer. 자, 이거 official 같은 경우에는 그 직원 정도로 보면 되겠네. 원래 이제 직원이니까 여기서는 시간 직원, 그거 땅 소리 내주는 그 아저씨, 심판을 보면 되겠지. 멜라토닌은 이거 땅 소리 내는 아저씨야. 어, 땅 소리 내는 아저씨. 이 아저씨가 들고서는 이렇게 말하지. Runners on your mark. 자, 제자리에 이렇게 되는 것이지. 제자리에라고 말해주는 그 아저씨랑 같은 거야. And then 이제 fire 우리 알지? 땅 소리 내는 거. Fire 발사해. Starting pistol을. 근데 어떤 starting pistol? Trigger 촉발하다. 레이스를 trigger 유발하다, 촉발하는 starting pistol을 땅 fire해. 그게 바로 멜라토닌이다. 멜라토닌은 이제 달리는 신호를 준다는 얘기지. 그래서 그 심판, 여기서는 멜라토닌을 내가 비유했다라는 얘기시지. Govern, 지배한다. 뭐 했을 땐? 레이스가 시작됐을 땐, 즉 sleep이 시작됐을 때는. 그러나 participate in, 그렇다고 해서 레이스에 참여하는 건 아니지. Analogy는 유추의 뜻도 있고 여기 비유의 뜻 다 나와 있네. 원래 유추의 뜻도 알고 있어야 돼. 이런 비유, 멜라토닌을 내가 심판에 비유했다. 이런 비유 속에서 스프린터, 스프린터 그 자체는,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are other brain region. 그러니까 이런 내가 비유를 들자 그런다면은 이 선수 자체는 다른 뇌의 영역들이다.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A and B를 잡아야겠지. 그럼 이게 B가 되고 이게 A가 되겠네. 뇌의 다른 영역 혹은 뇌의 다른 처리 과정을 말한다. That 어떤 지역, 어떤 처리 과정이냐, 적극적으로 잠을 만들어내는. 됐고 일단 지우고. 자, 멜라토닌이 요 단어를 밖으로 빼줬죠. 놓다, 가두다. 멜라토닌이 corral, 이러한 잠을 generating, 만들어내는 뇌의 영역을 가둬놔. 그러면 to는 어디 어디에라고 이 to에 걸려 있다고 봐야겠지. Starting line of bedtime. Bedtime의 starting line 속에 이런 잠 영역을 일단 멜라토닌이 딱 가둬둔다의 뜻은 여기다 put의 뜻이겠다. 가둬두는 게 아니라 놓다. 자, 이거 맞지. On your mark 이 짓을 해준다는 얘기지. On your mark. 그 다음에 멜라토닌은 제끼고 provide 제공해준다. 공식적인 지시 to. 자, 뭐뭐 이제 지시는 지시인데 이 commence가 start랑 똑같은 뜻이거든. 하기 위해서도 괜찮겠지만 더 정확히는 요게 더 정확하지 않을까? 멜라토닌이 공식적 지시사항을 제공해준다. 어떤 지시사항? Commence 시작시키는. 뭐를? Event of sleep. 잠이라는 이벤트, 즉 잠을 스타트 시킬 공식적인 지시를 멜라토닌이 땅 하고 내려준다. 그렇지만 같은 얘기인데 sleep이라는 레이스 그 자체에는 참여하지 않는다. 별 얘기 아무것도 없는데?